네, 시작하겠습니다. 모의고사 2회입니다. 자, 1번 간호간병통합서비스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는 것은 몇 번이죠? 4번이죠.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수가는 간호인력 확보 수준에 따른 우리 이거 모의고사 1회에서 풀었었죠. 입원 환자 간호관리료 차등제가 적용되지 않죠. 1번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제공기간은 간호간병통합서비스 병동의 중증도, 간호필요도 평가도구의 각 항목을 평가해서 입원 환자의 중증도와 간호필요도 두 가지를 측정하죠. 측정해서 그 결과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1번도 시험 문제 나왔었고 2번도 나왔었죠. 간호간병통합서비스의 병동 입원료로 두 가지가 측정이 돼요. 입원 관리료와 간호간병료로 산정이 되게 되는 거죠. 목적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죠. 적정간호 인력 확보 및 팀간호 체계 도입, 병동 환경 개선을 통해서 환자 안전 및 간호 서비스의 질 개선을 위해서 보호자나 간병인 없이 필요한 간호 및 간병 및 서비스를 간호 인력이 직접 입원 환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다. 목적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2번 환자와 환자 가족이 간호사가 IV 수액을 너무 빠르게 주입해서 환자가 혼수 상태에 빠졌다고 하면서 의료인으로서 의무를 다하지 못하였다고, 의무를 다하지 못하면 우리 채무불이행이죠. 채무불이행 책임으로 법적 소송을 제기했어요. 이에 대한 법적 책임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몇 번일까요? 자, 1번 채무불이행에 대한 채권자의 과실이 있을 때는 채권자에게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채권자에게 청구할 수 있는 거는 어떤 책임이죠? 과실 상계 책임이요. 채권자는 환자죠. 그쵸? 채무자는 간호사예요. 그래서 채권자한테 실수, 과실이 있어요. 열심히 낙상교육을 티칭을 다 했는데 다 할 건 다 했어요, 우리는. 근데 환자가 안 지켜가지고 낙상이 됐어. 그러면 간호사가 100% 그 책임을 다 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환자, 채권자에게 실수가 있고 과실이 잘못이 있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으면 과실 책임으로, 과실상계 책임으로 가게 되죠. 그러면 구상권이 뭐예요? 자, 우리가 간호사가 어떤 사고를 내서 1차적인 배상은 누가 해줘야 돼요? 병원이 무슨 책임? 사용자 배상 책임을 해서 1차적으로 물죠. 그러면 병원이 그 사고를 낸 간호사에게 변제를 청구하는 게 구상권이죠. 그래서 1번은 구상권이 아니고 과실상계 책임으로 가야 되고요. 2번 간호사의 주의 의무 태만으로 인한 과실은 병원이 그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죠. 사용자 배상 책임에 대한 걸 물어보는 거죠. 답은 2번이고요. 3번 우리 채무 불이행의 책임의 발생 요건이 4가지가 있었죠. 간호사의 고의, 과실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위법한 간호행위 틀렸죠. 뭐죠? 불완전한 이행이 있어야 되죠. 우리가 의료인으로서의 의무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100%. 근데 그거를 다 하지 못했다고 소송이 된 거기 때문에 불완전한 이행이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손해가 발생해야 되고 불완전한 이행과 손해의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죠. 그러면 만약에 위법한 간호행위가 구성 요건이 되면 어떤 책임으로 볼 수 있어요? 그렇죠. 불법행위 책임으로 물어볼 수가 있죠. 4번 피해자인 환자는 간호사의 불완전함으로 인한 피해를 환자가 법정에서 입증하라고요. 아니죠. 채무불이행 책임은 누가 입증해야 돼요? 법원에. 간호사가 나는 의료인으로서 100% 의무를 다 하였다고 간호사가 입증을 해야 되고요. 그럼 상대적으로 불법행위 책임은 누가 지는 거야? 아니, 불법행위 책임에 대한 입증은 환자가 가서 간호사가 불법행위를 했다라고 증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두 개 차이점 구별하셔야 되고요. 채무불이행과 불법행위 책임은 형사가 아니라 민사라는 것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3번. 3번의 간호 업무 분담 체계는 어떤 거죠? 입원에서부터 퇴원하고 나고 또 자신이 없는 동안에도 환자를 간호할 수 있도록 듀티도 정해 그 간호사로 지정하는 거. 1차 간호 방법에 대한 거를 써놓고 1차 간호 방법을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답은 3번이죠. 24시간 전체 간호 책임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1차 간호 방법에서 가장 명확하게 의사소통 체계가 잘 이루어져야 되죠. 그래서 다른 요원들 간에 명확한 의사소통 체계가 확립되지 않으면 연계성이 떨어질 수 있다. 3번이 맞죠. 그러면 1번.